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하는 라하츄입니다. 본의 아니게 오랜만이네요. 미호요 회원가입이 이메일로 바뀐 다음부터 계정 연동이 이메일로만 되어서 그 문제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게임을 다시 설치하고 돌아왔습니다. 서론은 짧게 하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죠. 뭐 때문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만 미호요 계정으로 회원가입하는 것이 전부 막혔습니다. 이제 이메일 가입만 가능하군요. 나는 예전에 원신 미호요 아이디를 만들어놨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호요 아이디 연동도 여전히 가능합니다. 굳이 연동을 위해서 이메일 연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미호요 아이디로 연동하는 방법은 제 이전 영상인 원신 계정 연동 방법 완전판을 참고해주세요. 몇 달 만에 로그인했더니 무려 7GB의 리소스 다운로드를 받으라고 해서 1시간 만에 겨우 다 받았습니다. 자, 원신 회원가입 방법입니다. 자, 먼저 변경된 미호요의 회원가입 방법부터 확인하죠. 먼저 이메일 아이디 회원가입, 그리고 구글 로그인, 페이스북 로그인, 트위터 로그인이 있습니다. 제가 트위터를 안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메일 회원가입, 구글, 페이스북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트위터도 페이스북과 비슷하니까 페이스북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여러분, 이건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먼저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원신 외에도 다른 게임을 플레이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회사가 여러분의 계정을 관리하는 기준입니다. 자, 게임 회사, 그러니까 여기서는 미호요가 되겠죠? 아무튼 이 게임 회사가 여러분의 계정을 관리하는 기준입니다. 원신의 경우에는 여러분의 계정은 UID, 그러니까 유저 아이디로 관리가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플레이하시는 게임 화면 오른쪽 아래에 이쪽에 보통 표시가 되죠. 요 아래 표시가 되는데 이 표시되는 숫자로 된 아이디예요. 여러분의 원신 계정은 이 UID로 관리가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은 여러분의 계정에 이 유저 아이디가 부여가 되고요. 이 유저 아이디에 연결된 계정이 뭔지, 그러니까 미호요 계정인지 구글인지 페이스북인지 트위터인지 아니면 이메일인지 요거에 따라서 연결을 해준다는 거예요. 앞으로 보여줄 이 정보들은 예시를 위한 임의의 정보로 실제 제 계정 정보가 아닙니다. 참고해주세요. 네, 보통 모바일 안드로이드 폰에서 시작하신 분들은 별도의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 이렇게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구글란에 계정이 입력이 됩니다. 만약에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로 가입했다면 이렇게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아이디가 등록이 되겠죠. 그럼 계정 연동이라는 거는 뭐냐? 이 PC와 모바일 양쪽에서 모두 로그인이 가능한 정보를 활용해서 플랫폼에 관계없이 동일한 유저 아이디로 여러분이 로그인을 할 수 있도록 해주자입니다.
제가 이전에 계정 연동 방법 완전판에서 소개해드렸던 방법은 미호요 아이디, 그러니까 미호요 계정을 통해서 연동을 하는 방법이었죠. 이렇게 미호요 계정을 등록하는 방법을 통해서 말이에요. PC에서는 처음부터 미호요 아이디로 로그인을 했었으니까 PC에서 로그인을 한 미호요 아이디로 모바일에서 로그인하면 끝! 아주 간단했었죠. 사실 이번에 이메일 계정으로 바뀐 것도 별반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정확한 사유는 알 수 없지만 미호요 측에서 미호요 아이디로의 회원가입을 중단하고 이제 미호요 아이디가 아니라 미호요 계정을 이메일을 통해서 생성할 수 있도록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전과는 달리 게임을 설치하고 처음 실행하면 나오는 화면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서 진행을 하면 이렇게 이메일 가입이라는 게 보이죠? 메일란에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고요. 아래의 파란색 인증 코드 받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등록한 이메일 주소로 인증번호가 날아옵니다. 네, 이렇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인증코드가 이메일에 있죠? 네, 서버의 시간 차이 때문인지 인증 메일이 날아오기까지 다소 시간이 걸립니다. 마지막으로 인증을 요청했을 때 받은 이메일의 인증번호로만 정상적으로 인증이 되니까 인증 메일을 여러 번 보내지 않도록 메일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약간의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인증번호를 담은 메일이 오지 않았다면 스팸 메일로 분류되지는 않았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인증번호를 입력했는데도 인증이 되지 않는다면 인증번호를 새로 발급받아서 다시 입력해 보세요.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그거는 미호요 고객센터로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인증번호란에 인증번호를 입력했고요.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란에 한 번 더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요. 구독 및 동의, 이용약관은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체크박스에 체크를 하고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면 회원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네, 그렇게 회원가입을 마치면은 이용약관 및 개인정보 처리 방침 알림에 동의를 하라고 팝업이 뜨고요. 이 동의를 누르면 서버를 선택하고 게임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네, 간혹 서버 선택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서버는 한번 선택하면 바뀌지 않습니다. 바꿀 수도 없고요. 리세마라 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서버 추천에 대해서 저는 아시아 서버로 보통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그거는 이벤트 때문입니다. 서버의 기준 시간에 따라서 이벤트가 시작되고 종료가 되는데 국내 유저가 이벤트를 참여하려면 다른 지역 시간보다 아시아 기준 시간과 날짜가 더 편리하기 때문이에요. 게임 동물의 숲을 하다 보면은 남반구와 북반구 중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선택한 지역에 따라서 이벤트가 다르게 진행이 됩니다. 그런 기준들이 있으니까 해외 정보나 포럼 정보를 뒤져가면서 플레이하실 게 아니라면은 아시아 서버를 선택하시는 게 더 편하시겠죠. 추가로 리소스 다운로드 할 때도 한국에 계시면은 아시아 서버 선택하시는 게 다운로드가 좀 더 빠릅니다. 아무튼 위에서 이제 이메일 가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의 아이디는 미호요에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이해가 조금 되시나요?
짜잔! 이메일로 회원가입을 하면은 이렇게 여러분의 이메일란에 여러분이 인증 등록했던 이메일 정보가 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이메일을 가지고 PC 원신에서 로그인 하시면은 여러분은 PC와 모바일에서 같은 UID, user ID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인벤토리, 캐릭터, 캐릭터 레벨, 아이템 등도 모두 그대로 연동됩니다. 왜냐면 중요한 건 뭐다? UID, user ID니까요. 자, 그렇다면 구글 아이디나 페이스북으로 가입하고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 로그인 창에 구글, 페이스북, 트위터가 있는데요. 구글 로그인을 선택하시면은 기기에 로그인 되어 있는 구글 계정 중에서 선택해서 로그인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계정을 추가해서 본인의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로그인을 선택했으면은 본인이 쓰시던 SNS 계정으로 그대로 로그인하실 수 있고요. 아무튼 그렇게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자, 여러분의 아이디는 미호요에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네, UID랑 구글, 그리고 UID랑 페이스북, 아이디와 연결된 SNS 아이디가 여러분의 정보에 등록이 되죠. PC에서도 여러분의 이 SNS 아이디로 그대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PC 버전의 원신으로 접속을 하시면은 이렇게 로그인 창이 아래에 페이스북과 트위터 버튼이 보이시죠? 이 버튼을 클릭하고 모바일에서 로그인했던 페이스북 아이디나 트위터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면 여러분의 유저 아이디로 연결이 되어서 계정 연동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근데 뭔가 하나가 없습니다. 뭘까요? 네, 구글 로그인이 없죠? 보시면은 모바일 로그인 창에는 이렇게 구글, 페이스북, 트위터 세 개가 보이는데 PC에서는 이 구글 계정 로그인은 없고 페이스북과 트위터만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로 가입을 하신 분들은 그냥 해당 아이디로 PC에서 그대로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부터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신 분들의 계정 연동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자, 모바일에서 구글로 가입을 하신 분들은 페이몬을 호출하면서 자신의 계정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창, 그러니까 이 창이 활성화가 되어야만 계정 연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는 초기 튜토리얼이 종료 전에는 이렇게 페이몬 버튼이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연동이 불가능한 거죠. 첫 번째 7신상을 활성화시키고 기본 공격, 원소 공격, 튜토리얼 공격 등을 끝내면은 이렇게 페이몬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자, 이제 연동해볼까요? 페이몬을 눌러서 옵션 창을 이렇게 열어줍니다. 왼쪽 아래에서 두 번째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왼쪽 메뉴에서 계정을 선택해 주시고요. 유저센터 옆에 바로가기를 클릭해 주세요. 네, 제 유저센터 정보 화면인데요. 보시다시피 저는 이메일 인증으로 이미 로그인을 해서 미호요 아이디가 이메일 정보와 같은 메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자연스럽게 이메일 연동도 되어 있습니다. 스크롤을 밑으로 내려보면 가장 아래에 연동 계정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SNS로 연동을 하셨다면 이 부분이 계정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른쪽 끝에 화살표를 터치하면 연동된 SNS 계정을 보실 수 있어요. 보시면 저는 구글이나 SNS로 가입을 하지 않고 바로 이메일로 가입을 해서 이메일이 연동되어 있고요. SNS는 지금 연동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구글 계정이나 페이스북 계정, 그리고 트위터 계정으로 가입을 했으면 여기에 해당하는 아이디가 등록이 되어 있을 거예요. 네, 다시 앞으로 와서 유저센터 메인에서 보면 아마 여러분이 SNS로 가입을 했다면 이 통행증 아이디가 있고 아이디와 메일은 연동이 되어 있지 않을 겁니다. 여기에서 아이디 연동 버튼을 터치해서 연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미 연동이 되어 있어서 임의로 합성을 좀 했습니다. 어색해도 참고로만 봐주시고요. 현재는 아이디 가입이 막혀있고 이메일 가입만 가능하기 때문에 앞서서 보여드린 회원 가입처럼 이메일 인증 연동만 가능합니다. 메일 인증을 선택하시고 이메일을 입력하신 후에 파란색 인증코드 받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메일로 발송된 인증코드를 여기다가 입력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메일 연동이 완료됩니다. 자, 여러분의 미호요 정보에는 이제 이렇게 계정 이메일과 이메일이 등록이 되겠죠. 이제 연동한 이메일 계정으로 PC 버전에서 로그인하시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모바일에서 가입해서 PC로 연동한 계정의 플레이 스크린샷입니다. 보시면 동일하게 여자 캐릭터고요. 라하츄라는 이름, 그리고 위치, 그리고 물론 모험 등급하고 모험 경력, 월드 레벨, 심지어 알림 표시 메뉴까지 전부 동일한 것을 알 수 있죠. 자, PC에서 가입해서 모바일로 연동한 계정의 플레이 스크린샷입니다. 보시면 동일하게 남자 캐릭터고요. 라하츄 2라는 이름, 그리고 위치는 물론 모험 등급과 모험 경력, 월드 레벨, 심지어 알림 표시 메뉴까지 여기도 모두 동일한 걸 알 수 있죠. 이제 이메일로 계정 연동도 문제없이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Q&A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댓글로 문의 주신 것들 중에 몇 가지를 추려봤는데요. 첫 번째, 리소스 다운로드 속도 실화인가요? 네, 실화입니다. 리소스 다운로드 속도는 각자의 인터넷 환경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5G, LTE로 다운로드 받는 속도나 기가 와이파이 연결해서 다운로드 받는 속도나 3G 인터넷, 그리고 100메가 옵션 인터넷에 와이파이를 붙여서 다운로드 받는 속도는 모두 다릅니다. 그러니까 다운로드가 너무 오래 걸리면 아, 우리 집 인터넷이 느리구나 하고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LTE 통신망으로 이 추가 리소스 7GB를 다운로드 받는데 약 1시간 정도가 걸렸습니다. 자, 두 번째, 동시 접속 되나요? 네, 안 됩니다. PC든 모바일이든 어느 한쪽에서 플레이 중에 다른 쪽에서 로그인을 하면은 이전에 접속했던 곳에서 이렇게 접속이 끊깁니다. 팝업이 이렇게 나오죠. 계정이 다른 기기에서 로그인했습니다. 네, 첫 시작. PC와 모바일 중에 어디에서 할까요? 이왕이면 저는 모바일에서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보시면 모바일에서 게임을 처음 시작한 경우에 이렇게 캐릭터 선택을 하고요. 캐릭터 이름을 입력을 하고 바로 이제 컷신이 이어지는데 PC에서 게임을 처음 시작한 경우에는 캐릭터 선택을 하고 캐릭터 이름을 입력을 하면 이렇게 관련 규정에 따라 실명 인증을 완료해달라는 팝업 창이 떠요. 근데 PC에서 플레이를 하려면 실명 인증을 꼭 해야만 하는데 PC에서는 캐릭터를 선택하고 이름을 입력하자마자 바로 실명 인증으로 넘어가 버려서 컷신이 전부 스킵되어 버립니다. 스킵된 컷신은 다시 볼 수도 없고요. 실명 인증을 하고 돌아오면 바로 페이몬과 회상하는 바닷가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스토리를 중요시 여기시는 분들은 모바일 버전에서 시작하시길 권해드리고요. 어찌됐든 시작할 때마다 실명 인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리세마라 하실 거면은 모바일에서 시작하시는 게 훨씬 낫겠죠. 자, 네 번째, 실명 인증 안 하면 안 돼요. 자, 실명 인증 관련해서는 모바일 버전과 달리 PC 버전은 본인 인증을 꼭 해야 됩니다. 이게 모바일에서 가입해서 연동한 계정이든 PC에서 처음 만든 계정이든 PC로 플레이를 하려면 무조건 본인 인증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게임 산업법에 의거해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실명 인증 절차를 진행하지 않으면 PC에서는 플레이가 불가능합니다. 결국 이게 미호요에서 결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법이 그렇게 되어 있는 거라 어쩔 수가 없어요. 자, 다섯 번째입니다. 실명 인증하려고 하는데 크롬 오류가 뜨더니 실명 인증 진행이 안 됩니다. 네, 게임에서 실명 인증 버튼 딱 눌렀더니 크롬에서 이렇게 팝업이 딱 뜨더니만 확인 버튼을 누르니까 인증창은 안 뜨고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 버리는 경우를 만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지금 이거 겪었는데요. 자, 이럴 땐 당황하지 마시고요. Alt 탭을 눌러서 게임창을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열려있는 크롬 브라우저 창들 중에서 본인 인증 창이 이렇게 열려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인증을 진행하시고 다시 게임에 접속하시면은 정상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해요. 자, 로그인을 했는데 업데이트가 다운로드가 안 되고 에러가 나요. 이거는 저도 겪었는데요. 원신을 설치한 저장 공간에 남은 공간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주세요. 모바일의 경우에는 용량이 부족하면 업데이트가 진행되지 않고 게임도 실행되지 않습니다. 설치 파일과 업데이트 파일의 용량이 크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어플 여러 개 지웠습니다. 자, 그 외에 뭔지 모를 문제들은 사실 미호요 고객센터 메일로 문의를 주시는 게 더 정확한 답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렇게 변경된 원신 계정 연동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계정 연동 관련해서 영상에 있지만 이해가 잘 되지 않거나 영상에 없거나 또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